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오늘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 시간입니다. 요 아이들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요 화분은 반달 바구니입니다. 반달 바구니 분홍, 반달 바구니 파랑 해서 6종씩 각 6종에 3만원, 그러니까 개당 하나에 5,000원씩 하는 가성비 너무 좋은 반달 바구니입니다. 완전 꽃바구니처럼 생겨갖고요. 여기에다가 다육이 소복하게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고, 여기에다가 다육이를 심어서 선물을 해줘도 너무너무 좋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완전 꽃바구니 같아요. 이렇게 보세요. 완전 요 아이 바구니 같죠. 이렇게 왕골 바구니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. 질감을 이렇게 표현을 해갖고 완전 바구니 같고요. 여기에다가 다육이 아니면 예쁜 관엽, 화초, 야생화 이런 것도 분갈이해서 선물해줘도 너무 좋을 것 같은 이 아이는 반달 바구니인 거고요. 일단은 <laughs> 핑크 화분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지금 토끼가 테마예요. 지금 가만 보면 전부 다 토끼가 있습니다. 이렇게 꽃이 있고요. 이 아이도 왕골 바구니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아이 지금 손잡이는 다 뗐다 붙였다 할 수 있어요. 아주 간편하답니다. 바구니에 요 손잡이가 붙어서 오지 않습니다. 요 바구니에 요 손잡이는 전부 떼서 오는데 달기 너무너무 쉬워요. 지금 전부 다 제가 꽂아 놓은 거고요. 하나만 빼놨습니다. 하나 보여드릴게요. 보면 이렇게 양쪽에 홀이 있어요. 구멍이 있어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요. 이쪽에 이렇게 넣어주고 와이어라서 잘 구부러져요. 이쪽에도 이렇게 넣어주고 양쪽에 넣어주고 얘를 이렇게 살짝 구부려주면 빠지지 않습니다. 간편하죠. 이렇게 너무너무 간편하게 꽂을 수 있는 손잡이가 전부 다 따로따로 와요. 이렇게 나는 손잡이가 필요 없어 하면 손잡이 떼놔도 되고요. 손잡이 붙여놔도 됩니다. 이 아이 <laughs> 먼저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이 아이는 지름이 대략 한 14cm 정도 하고요. 높이는 한 6.5cm 정도 합니다. 배수구 뻥 뚫렸고요. 이 아이는 바구니라서 굽다리 이렇게 생겼고요. 이 아이들은 중국산 화분입니다. 지금 보면 요 디자인 분홍색, 파란색 두 개 있습니다. 요 아이들은 색상별로 각각 6만원이에요. 그리고 요 아이도 너무너무 귀엽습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<laughs> 이렇게 생겼어요. 밑으로 내려올수록 살짝 좋고 위에도 이렇게 왕골 무늬로 이렇게 해놨습니다. 토끼가 꽃밭에서 놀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이 아이도 입구는 대략 13.5 정도 되는 거고요. 높이는 한 6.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분홍이랑 파랑 이렇게 보여드려요. 귀엽죠? 너무너무 예쁩니다. 완전 토끼가 테마라서 토끼가 너무너무 귀엽게 되어 있고요. 아까 이 아이 보여드리고 제가 사이즈 안 재드렸죠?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
이 아이는 외경이 한 13cm 정도 되고 내경은 한 11cm 정도 되고 높이는 한 7cm 정도 됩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바구니 왕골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다음에는 이 디자인은 하늘색, 파랑으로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도 이렇게 빨간 장비가 3개 있습니다. 토끼가 <laughs> 다소곳하게 손하고 있습니다. 뒤에도 이렇게 무늬가 있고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아이도 사이즈를 재보면 외경이 한 11.5 정도 되고요. 내경은 한 10cm 정도 되고 높이는 대략 한 7cm 정도 됩니다. 이 아이 입구가 타원형으로 되어 있어요. 세로는 한 8.5 되고요. 내경은 한 7.5cm 정도 됩니다. 이 아이도 분홍색이랑 같이 디자인은 똑같아요. 색상만 다릅니다. 주문은 분홍 6종, 파랑 6종 이렇게 따로따로 주문이 가능하고요. 이 아이, 와, 요 디자인도 너무 예쁘다. 완전 토끼랑 꽃밭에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아이 왕골 질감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렇게 생겼고, 이 아이는 타원 사각, 타원형이면서도 사각인 듯한 그런 느낌인 거고요. 지금 이 아이는 지금 지름이 외경이 13.5, 내경이 12cm 정도 되고요. 세로가 9cm, 내경이 한 7.5 정도 됩니다. 그리고 높이가 한 7.5cm 정도 되는 요 화분도 너무너무 귀엽습니다. 요 화분 분홍이도 보여드릴게요. 분홍이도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깔끔하죠? 이렇게 왕골 모양으로 되어 있는 요 분홍이 화분입니다. 마지막 디자인 보여드릴게요. 마지막 디자인은 토끼가 이렇게 가득한 푯말을 붙잡고 있네요. 이 아이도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이 아이도 사이즈는 거의 다 조금씩 비슷해요. 대략 한 13cm 정도 되고요. 높이는 한 6.5cm 정도 됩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이 아이도 뒷모습 이런 무늬로 되어 있어요. 똑같은 디자인의 파랑색입니다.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완전 꽃바구니처럼 생긴 이 아이는 반달 바구니들이에요. 요 반달 바구니 독특한 디자인이라서 여기에다가 소복하게 그런 거 있죠. 퓨베센스, 수미매트 심어도 예쁠 것 같고요. 라지칸스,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? 핑크 치설송? <laughs> 그런 거 분갈이해서 소복하게 해놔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죠? 이렇게 해서 오늘 행복한 꽃그릇 반달 바구니 분홍 파랑 소개시켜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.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